아, 드디어 다이어트가 끝났다. 다이어트 하는 동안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 어? 오픈 행사. 둘이 먹고 둘 다 죽는 떡볶이? 헉, 여기 새로운 떡볶이 집이 생겼나 보네. 오, 한번 먹어볼까? <laughs> 아유, 저기 혹시 여기 지금 장사하나요?
하죠. 여기 앉아요, 여기.
아,
응. TV 꺼야겠다. 어머머. 아이고, 그래. 저, 뭐 줄까?
여기 분식집이니까 떡볶이, 저 떡볶이 먹고 싶어요.
아유, 떡볶이 하면 우리 집이지. 내가 맛있게 해줄게.
아,
기다려요.
네. 아, 저 메뉴판은 없나요?
아, 메뉴판 있지. 메뉴판 있는데 일단 내가 뭐 이것저것 해줄게. 일단 떡볶이 달라는 거 맞죠?
네, 떡볶이랑 뭐 사이드도 뭐 있나?
오케이, 여기 사이드 메뉴 추가해요.
네. 어디 가시는 거지? 부엌은 여긴데?
짜자잔, 떡볶이 배달 왔습니다.
아니, 부엌은 여긴데 어디서 가져오셨지?
아가씨가 주문한 거고, 요거 박스 이거 한번 열어보면 돼.
어. 와, 박스가 되게 예쁘게 생겼네요. 한번 뜯어봐야지.
그치? 야! 이 아가씨가 정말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 앞에 점선 있잖아, 점선.
왜요? 어.
점선을 이렇게 아주 살살 뜯어달라고. 이거 나중에 우리 고양이한테 상자 줘야 되니까.
고양이한테요? 그래요. 예쁘게 뜯었다. 우와.
맛있겠죠?
와, 떡볶이다. 와, 이거 완전 맛있겠다. 색깔도 완전 제대로고 파채까지 올라가 있네.
그것뿐만이 아니잖아. 저 소세지랑 계란도 들어가 있잖아. 저거 메추리알 저거.
우와. 어? 떡볶이가 하나 더 있네요.
아, 있지, 왜 있지, 있지.
어? 이건 뭔가 색깔이 이상한데요? 떡볶이가 초록색이네요. 초록색.
<laughs> 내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한번 만들어 본 거야.
만드신 거예요? 아까 밖에서 가져오신 거 아니에요?
아우, 시끄러워. 이건 바질크림 떡볶이란 건데, 어?
네.
안 먹을 거면 나가든가.
아, 뭐 먹을게요, 먹을게요.
얼마나 맛있는 거 내가 열심히 연구해서 만든 건데 그거를 참 정말 참 정말.
와, 진짜 푸짐하다. 떡볶이 안에 떡도 있고 베이컨까지? 잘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맛있어?
이거 먼저 먹어야지.
맛있나봐. 이거 마시면서 먹어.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쫄깃쫄깃하고 살짝 매콤한데 아줌마는 왜 드세요?
맛있지? 그치? 너무 맛있다. 나 하나만 더 먹을게.
네, 뭐.
떡이 너무 맛있지, 쫄깃하고.
음.
그리고 요거 있지, 요거. 요건 이제 체다 이불 감자 폭탄이라고 감자 위에 체다 소스 이렇게 많이 올린 거야.
와, 치즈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많이 뿌려서 남는 게 있어요?
남는 게 없지. 그래도 손님이 맛있게 먹는 모습 보는 게 난 행복하니까.
진짜 아줌마가 만드신 거 맞죠?
정말 맛있다, 그치?
네, 맛있어요.
어우, 맵다. 웃어?
이게요?
좀 맵지 않아? 와, 조금 소스가 살짝 매콤하지 않아? 여보세요? 내 말이 안 들리나? 어머, 여기 새우도 들었다. 새우 이거는 내가 먹을게.
아, 아줌마!
응? 왜?
아, 드세요.
아, 혼자 다 못 먹을까봐 같이 먹어주는 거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봐.
알겠어요.
새우 또 들었지? 우리는 손님들 먹는 거에 재료 안 아껴.
어.
이거 마지막 남은 새우는 내가 먹을게. 알았지?
새우 좋아하시나 봐요.
혹시나 손님이 새우 알러지 있으면 안 되니까 이거 내가 먹을게.
음.
아, 근데 꽤나 맵네?
조금 약간의 얼큰한 맛이 있어서 느끼하지 않은 맛이네요.
글쎄, 얼큰한가? 조금 화끈하지 않나?
이번엔 기본 떡볶이를 먹어볼게요.
아, 이거는 안 매운 맛이라서 먹을 수 있어.
떡이 쫀득쫀득하고 양념이랑 떡이 잘 어울려요. 이거 약간 시장 떡볶이의 느낌?
내가 시장 떡볶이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것도 배달. 아니, 나. 뭐라고 했어 내가?
아, 아니요, 아니요.
이거 근데 순한 맛 맞나? 그럴 때는 요 체다 이불 감자 폭탄을 먹으면 돼.
음.
어우, 땀난다. 아가씨 괜찮나 보네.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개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떡볶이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벌써 다 먹었네. 오랜만에 점심은 분식을 먹었으니까 저녁은 뭘 먹지? 막창 같은 거 먹자고 해야겠다.
막창? 막창 주문하신 거예요?
아,
아, 지금 바로 가져갈게.
네? 아, 아니 저는
띠로롱 막창 배달 갑니다. 자, 요 막창 먹어봐. 어이구, 우리 손님 이것도 다 먹었네. 요 막창 한번 잡숴봐.
막창 지금 먹겠다는 게 아니었는데.
그러면 주문해놓고 안 먹는 거야? 당신이 요즘 그 유명하다는 블랙 consumer구만.
먹을게, 먹을게.
먹을 거 맞지?
아니, 네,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아니, 무슨 떡볶이집에 막창이?
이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그냥 막창이 아니고, 아니, 막창으로 엄청 유명한 대구에서 직접 공수해온 전통 있는 막창이라 이거야. 맛이 다르지?
진짜 쫄깃쫄깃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내가 정말 막창 하나는 진짜 잘 굽는다. 내가 막창 정말 좋아한다니까. 아가씨 빨리 먹어. 응, 먹어 먹어. 맛있지?
아, 맛있는데 아우 너무 배부르다.
아유.
배불러서 진짜 못 먹겠다 이제.
뭐야? 아, 한국인 아니야?
저 한국 사람이죠.
내가 한국 사람 맞지?
네.
그러면은 우리 이런 거 먹고 맨 마지막에 뭐 먹어?
밥 볶아 먹죠?
그치? 볶음밥. 잠시만요. 따라라. 대패 볶음밥 주문이요. 빨리 먹어봐. 이거 진짜 완전 맛있게 볶았어. 내가 먼저 먹어볼게. 아, 냄새. 아가씨 먹어보라니까.
이게 마지막 메뉴인 거죠?
그치? 아가씨가 시킨 거니까 아가씨가 빨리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
제가 시켰다고요?
그래, 아까 시켰잖아.
진짜 마지막입니다.
그래, 이제 마지막 먹어봐 빨리. 이거 봐.
아주머니, 이건 안 매우세요?
버릇이 없구나 너는.
아니 신대볶음밥이길래 매우신가 해서.
매콤 정도? 맛있지.
여긴 정말 이상한 식당이야. 아줌마도 특이하고. 그래도 음식은 진짜 맛있었다. 아줌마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맛있게 먹었었어요.
네.
아우, 손님이 이렇게 행복하게 먹는 모습 보니까 나 기분이 너무 좋다. 아가씨가 내 첫 손님이야, 첫 손님.
아, 제가요?
그럼.
여기 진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그럼, 그럼.
원래는 그럼 뭐 하셨어요?
미용실. 미용실 개업한 지 2주 됐어요, 2주. 엄청 오래는 했는데 하도 신고를 많이 당해가지고.
네. 계산할게요. 얼마예요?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저 순대 때문에 못 들어가지. 자, 병철이도 여기 봐봐.
점프한테 작은 것 같은데요.
이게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가 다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지 않아? <clears throat> 안 들어간다는데 어떡하지?